오늘은 그리스도의 믿음은 목적격이 아니라 소유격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앞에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긍정의 힘이 아니라 믿음은 실제적이며 믿음은 사실적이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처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믿음이 사실적인 것입니까? 나는 복음을 생각으로, 나는 복음을 마음으로만 반응했을 뿐인데 성령님께서 내 안에 뚫고 들어오셔서 마음에 평안을 주시거나 내 몸으로 직접 느끼게 해 주셔서 내가 생각으로, 내가 마음으로 반응한 것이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확정해 주시는 그 놀라운 사역 때문에 믿음은 긍정의 힘이 아니라 믿음은 실제적인 사실로 반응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내가 생각으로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안에 평강을 주거나 성령께서 내 몸에 직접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그 놀라운 그 구속의 사랑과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가치를 내 안에 확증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면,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어려운 사실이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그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복음은 실제적이다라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믿음은요, 인격적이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반응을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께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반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은요, 계속 가르쳐 주시고 계속 설명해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될 때에는 믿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도리어 믿음의 반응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해가 안 되는데 부정하고 비판해버리면 도리어 그것이 더 하나님 보시기에 가슴 아픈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될 때는 믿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성령님께서 설명해 주셔서 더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실천력의 싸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믿음은 하나님을 얼마나 인식하고 있느냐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인식하느냐. 다시요. 무엇을 얼마나 포기하였기 때문에 아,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너 존재가 되어지면, 존재가 바뀌어지면 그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하늘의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요, 보이는 것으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믿음은요, 보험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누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아버지의 영광에 동참시켜 주셨다는 진리가 내려지면 믿음은 보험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나를 구원해 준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광을 같이 누리도록 해주셨다는 거죠. 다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 건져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고 하나님이 누리는 초자연적 기적을 경험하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단순히 애굽에서 나오는 것으로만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와서 아버지의 영광을 동참시켜 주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을 받은 사람, 생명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그 나라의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아버지의 일이 나의 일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의 여정을 떠나는 사람은 보상의 수준을 넘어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삶, 이 땅에서 주인공의 삶, 풍성한 삶을 누리면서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고난, 하나님의 그 나라의 가치를 바라보며 고난도 넉넉히 이기고 어려운 상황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바라보며 하나님 언제나 옳습니다 라고 생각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까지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믿음은 실제적이며 믿음은 인격적으로 반응해야 되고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니며 보험이 아니라는 가치로 살아간다는 뜻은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믿음. 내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사건을 바라보면서 내가 주인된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되어 죽으셨음을 믿는다는 뜻은, 내가 지금 예수님이 내가 되어 죽으셨고 예수님이 내가 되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인정하겠습니다. 옛사람이 받아야 될 모든 죄와 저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두 받으셨다는 그 진리를 딱 인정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인정한다는 말은 십자가에 머무는 삶이 아니라 어디로요? 부활의 자리로 초대한다는 겁니다. 다시요. 믿음은 보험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우리를 단순히 구원, 우리를 단순히 건져내 주시는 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낳으면 자녀를 응애하고 태어나는 것으로만 만족하는 게 아닙니다. 자녀에게 내가 누리는 것 같이 자녀가 누리게 해주는 거죠. 자녀가 내가 누리는 걸 같이 누릴 수 있도록 양육하고 옷을 입히고 밥을 먹이고 부모가 누리는 걸 다 같이 누리게 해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져내신 것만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누리는 걸 같이 누리게 해 주었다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내가 되어 십자가에 죽었음을 믿는다는 말은 십자가에 머무는 삶이 아니요, 십자가에서 통곡하는 자리가 아니요, 십자가를 바라봤으면 돌아서서 부활의 자리에 초대하고 있다는 것을, 부활의 능력으로 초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나는 죽었으니 내 안에 빈집이 되어진 것입니다. 나는 죽었으니 빈집으로 있지 말고 나는 죽었으니 빈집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리라. 이 가치가 예수님께서 내가 되어 죽었음을 믿는 사람의 가치입니다. 다시요. 나는 죽었으니 사나 죽으나 나로 살 수 없다는 거죠.
사나 죽으나 나로 살지 말고 나는 죽었으니 어떻게 오직 예수님으로 살아가리라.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되어 죽었음을 믿는 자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리라, 이런 결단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었으니 나로 살지 않고 예수님으로 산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해요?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 말이 맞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십시다. 마가복음 1장 12, 22절 말씀인데요. 한번 보십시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보면요, 하나님을 믿으라. 다시요. 하나님을 믿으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말씀 그대로 반응하면 하나님을 믿어. 이 말이 뭔 말입니까? 너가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 너가 하나님을 얼마나 전투적으로, 너가 헌신적으로, 열정적으로 붙잡느냐에 따라서 너 믿음의 정도가 결정되어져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본문을 보시면 22절 제가 원문을 올려놨는데요. 원문을 보시면 아주 다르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어떤 말씀을 한대요? 너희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보면요, 여기 대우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여기 보면요, 명사고 소유격이라는 것입니다. 남성 단수라는 뜻인데 하나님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가 어떤 믿음의 주체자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으로 출발해라는 뜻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을 믿으라고 선언하고 있는데 원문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라는 거죠. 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반응하라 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죽었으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내가 죽었으니까 나는 빈집 상태인데 빈집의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셨고 예수님으로 나는 사나 죽으나 살기 때문에 나는 누구로 사는 겁니까? 예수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 하나님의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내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자, 갈라디아서 2장 말씀, 우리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여기도 보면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있어요. 그 예수를 내가 믿는 믿음이라는 거죠. 내가 믿는 믿음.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있고 내가 그 하나님의 아들을 얼마나 소유하느냐, 얼마나 믿느냐, 이걸 지금 선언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보여진다는 거죠. 그런데 자 보세요. 나를 사랑하셨던 그리고 나를 위하여 그 자신을 넘겨주셨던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안에서 내가 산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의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명사, 소유격, 남성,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소유격이라는 말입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목적격이 아니라, 목적격이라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너가 그 대상을 소유하느냐에 따라서 너가 믿음이 증명되는 거야. 자, 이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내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생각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려면 하나님 나는 지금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 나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돼요. 하나님 나 아직 성경 공부 잘 몰라요. 그래서 나는 내가 지금 뭐 알아가고 내가 믿음이 쌓여지면 그 쌓여지면 내가 반응한다 라고 생각하는 게 목적격으로 믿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소유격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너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를 명하여 바다에 던질 수 있다는 거죠. 아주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예수의 믿음이 있으면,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너는 권세를 부여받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말은 너가 하나님의 아들을 꽉 붙들어야 돼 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선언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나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원문을 직역하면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고 해석해야 한다는 뜻이죠. 무슨 뜻입니까? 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예수님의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기뻐하신다는 뜻입니다. 자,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보세요. 내가 지금 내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뜻입니까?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다는 거죠. 자, 목적격. 다시 말하면 너 내게 믿음을 주세요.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용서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믿음을 주세요. 우리에게 믿음을 다하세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게 아니라 소유격으로 살아라는 거죠. 너 용서하려면 네 가치로는 어떻게 준비되어지고 그 사람에 대한 가치와 그 사람의 편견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내려놓고 반응해야지 너 될 것 같지. 너는 존재적으로 죄인이야. 용서할 수 없는 존재야. 그러나 그 사람 예수님과 같이 죽었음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로 믿어지면 너는 사나 죽으나 예수를 위해서 살 수 있고, 예수는요 누구든지 용서하고 누구든지 용납하고 누구든지 긍휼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셨기에 그 예수가 너의 안에 있으면 그 힘으로 살아가라. 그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면 그리스도의 그 믿음으로 사는 자, 예수로 살고 내가 뭐 믿음을 다하소서가 아니라 예수로 사는 자는요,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삶이 바뀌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믿음은 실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예수의 생명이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아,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려 하는데 나 지금 약한 것 같아요. 아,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깊은 곳에 바다에 그물을 던지려고 하니까 내 마음에 예수님 지금요 깊은 곳에는 고기가 없는데 아우 내가 아이고 그걸 믿어야 됩니까? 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 설명합니다. 왜요? 예수님은 인격적이거든요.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계속 설명합니다. 너가 믿어질 때까지 설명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믿음이 자라나는 겁니다. 왜요? 내 믿음으로 반응하지 말고 왜 계속 설명해 주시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나는요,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나는요, 몸에 감각되는 것으로 살아갑니다. 나는요, 보이는 게 전부라고 생각해서 내가 내려놓아야지만 내 나됨이 증명되는 거고 나의 존재가 이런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믿음은 너 내려놓아야지 너의 존재가 아니라 또 존재가 되어졌기 때문에 내려놓을 수 있는 거야 라고 진행되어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보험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는 행동, 보상을 기대하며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를 움직일 수 있는 복음이 복음이 되는 거고, 나를 움직일 수 있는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는 것은 나를 움직이는 것이 내가 아니라 누굽니까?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그래서 나를 움직이며 나를 변화시키는 그 건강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보십시다. 그리스도를, 아들을 목적격이 아니라 원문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소유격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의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들의 믿음을, 아들을 믿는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결론적으로 나 자신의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맞죠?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고 부활을 바라보며 나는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살겠다라고 했으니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은 계속 역사하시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는 보이는 게 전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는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의 삶으로 보험을 기대하며 살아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주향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예수님의 믿음으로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살아가면요, 예수님은요, 어디를 가든 풍성한 열매를 경험했습니다. 항상 있는 열매를 경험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주인된 삶으로 살아갈 때 부어주시는 항상 있는 열매, 풍성한 열매가 항상 있는 증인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